캐시 우드랑 아크인베스트가 AI 시대 소프트웨어 시장을 엄청나게 예측했잖아요. 2030년까지 무려 13조 달러? 와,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일지 오늘 좀 깊게 파헤쳐봐야 할 것 같아요. 마침 좋은 자료를 가져오셨네요.
네, 정말 흥미로운 전망이죠. 오늘 볼 자료가 바로 AI 시대 소프트웨어 13조 기회와 수혜 기업인데요. AI가 소프트웨어 산업을 어떻게 바꾸는지, 또 그 중심에 있는 컨플루언트랑 데이터도그, 이 두 기업을 좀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어요.
맞아요. 그냥 뭐 현상만 보는 게 아니라 AI 때문에 왜 소프트웨어 비용 구조가 바뀌고 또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지, 그리고 컨플루언트랑 데이터도그가 여기서 어떤 핵심 역할을 하는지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좋습니다. 우선 AI가 소프트웨어의 설계부터 개발, 운영까지 아예 판을 바꾸고 있다는 점부터 봐야 해요. 코딩 자동화, 뭐 생산성 향상, 이게 핵심이죠.
그게 진짜 흥미로운데요. 자료 보니까 ChatGPT 같은 AI 도구들이 그냥 코드 생성만 돕는 게 아니라면서요? 테스팅이나 디버깅까지 한다고? 와, 그럼 개발 시간이나 비용이 확 줄겠네요. 예전엔 생각도 못했을 속도인데.
그렇죠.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건 AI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해서 바로바로 더 똑똑한 결정을 내리게 돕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데이터 팀이 몇 주씩 걸려서 하던 분석을 AI가 그냥 즉각적으로 처리해버리는 거죠.
와, 이건 뭐 거의 게임 체인저 수준인데요. 이런 데이터 중심 변화 속에서 그럼 첫 번째로 볼 기업, 컨플루언트. 여기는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는 건가요? 데이터를 다루는 회사는 많잖아요.
네, 아주 특화된 선두주자예요. AI 시대의 데이터가 연료라면 컨플루언트는 그 연료를 딱 필요한 곳으로 지체 없이 보내주는 파이프라인인 거죠.
아, 파이프라인.
네. 특히 기업 안의 데이터가 여기저기 흩어져서 갇혀 있는 거 데이터 사일로라고 하잖아요. 이걸 해결하고 또 클라우드에서 실시간 처리를 가능하게 하는 게 강점이에요. 뭐 데이터브릭스 같은 다른 회사들이랑 협력도 강화하고 있고요.
그렇군요. 데이터가 잘 흘러야 AI도 제대로 돌아갈 테니까 그 흐름을 책임진다 이거네요. 근데 이런 기반 기술이 어떻게 그 13조 달러 시장이랑 연결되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인데요. AI가 점점 더 많은 데이터를 그것도 실시간으로 요구하게 될수록 컨플루언트 같은 스트리밍 플랫폼은 중요해질 수밖에 없어요. 자료에 나온 2025년 예상 매출 11억 달러나 뭐 클라우드 쪽 연평균 38% 성장 같은 숫자들이 바로 이런 구조적인 수요 증가를 보여주는 거죠. 고객 유지율도 엄청 높고요. 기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반증이에요.
데이터 흐름이 중요해지면 그 데이터가 흘러가는 시스템 자체의 안정성, 이것도 훨씬 중요해지겠네요.
AI 때문에 시스템이 더 복잡해진다는 말도 있고요. 여기서 이제 Datadog의 역할이 나오는 거겠죠?
정확합니다. Datadog는 클라우드 환경의 복잡한 시스템을 24시간 감시하고 관리하는 모니터링 플랫폼이에요. 뭐랄까, 최첨단 빌딩의 중앙 관제실 같은 거죠. 수많은 서비스들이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지 실시간으로 보고 이상 징후가 보이면 미리 알려주는. AI 도입이 늘면서 시스템이 복잡해지니까 Datadog의 필요성도 같이 커지는 거예요.
아하. 자료에 보니까 2024년 매출의 8.5%가 벌써 AI 관련이라고 하고 앞으로 20% 이상 안정적으로 성장할 거라고 하던데요. 이게 AI 도입이 그만큼 빠르게 늘고 있다는 신호로 봐도 될까요?
네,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 있죠. 특히 그 복잡한 시스템을 다루는 엔지니어들 사이에서 Datadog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는 게 이 회사의 큰 자산이에요. 뭔가 문제가 터졌을 때 빨리 원인을 찾고 해결하는 게 진짜 중요하니까요.
그럼 Confluent랑 Datadog은 역할은 다른데 AI 혁신에는 둘 다 꼭 필요한 존재다. 뭐 이런 거네요. 이 둘의 시너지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맞습니다. Confluent가 데이터의 원활한 흐름을 만들면 Datadog은 그 데이터가 흐르는 인프라의 안정성을 딱 지켜주는 거죠. AI가 우리 일상이나 비즈니스에 점점 더 깊숙이 들어올수록 실시간으로 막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고 시스템을 멈춤 없이 돌리는 게 핵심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플랫폼의 가치는 뭐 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미 많은 기업에서 핵심 인프라로 채택하고 있고요.
아하, 그래서 Cathie Wood가 말한 13조 달러 시장이 단순히 개발자들이 빨라진다, 이걸 넘어서 소프트웨어 산업 자체의 경제 구조가 바뀌는 그림을 의미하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AI가 코드 짜고 고치는 걸 자동화해주면 누구나 훨씬 쉽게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쓸 수 있게 되잖아요. 그럼 과거에는 비용 때문에 생각도 못했던 새로운 수요가 막 터져 나올 거라는 거죠. 자료에서는 Confluent와 Datadog이 바로 이 거대한 변화 위에서 핵심 플랫폼 사업자로 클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는 거고요.
오늘 분석을 좀 정리해보면 AI는 소프트웨어 산업 지형을 바꾸는 큰 힘이고 Confluent는 그 연료인 데이터 흐름을, Datadog은 기반 인프라의 안정성을 책임지면서 이 변화를 이끌고 있다. 13조 달러 예측은 이런 구조적인 변화를 반영한 거고요.
네, 자료의 핵심 메시지가 딱 그거예요. 이 두 기업이 AI라는 거대한 파도를 탈 구조적인 기반을 잘 갖추고 있다는 거. 물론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은 있겠죠. 하지만 기술 적응력이나 시장 개척 능력을 보면 장기 성장 잠재력이 크다는 분석입니다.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었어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Confluent의 데이터 스트리밍이나 Datadog의 모니터링처럼 앞으로 AI가 우리 삶과 비즈니스에 훨씬 더 깊숙이 통합될 때 말이죠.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그때 가서는 꼭 필요하게 될 또 다른 종류의 인프라나 서비스는 뭐가 있을까요? 예상치 못한 다음 병목 지점이나 새로운 기회, 이런 게 어디서 나타날지 생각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